그래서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이 부분이 조금만 더 이렇게 뭉쳐있으면 양념이 고루고루, 닭가슴살이 조금 퍽퍽하잖아요. 근데 양념이 고루고루 들어가야지 간이 더 잘 맞아서 맛있기 때문에 이렇게 뭉쳐있는 것들을 하나씩 이렇게 떼주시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치즈를, 준비한 치즈를 다 넣을 거예요. 그리고 요걸 한번 이렇게 잘 비벼주시고 이렇게 달걀을 넣을 건데요. 달걀이 좀 큰 달걀이기 때문에 하나 다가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달걀을 집에 다른 그릇이 있다면 다른 그, 그릇에다가 끼워 놔도 되고요. 한번 깼을 때 알죠? 어, 엄지손가락만 힘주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받쳐서 깨진 부분을 벌려주면 계란을 깨는데, 어, 저희가 보통 이 교재에는 오븐에 굽는 요리로 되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어, 계란을 다 넣는 게 아니라 노른자를 반만 살짝 썰어놓고 계란물을 나중에 만두피에다 발라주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오늘 팬에다 구울 거기 때문에 그렇게 발라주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만두가, 만두피가 서로 붙지 말라고 이렇게 하얀색이 보이죠? 이게 밀가루거든요. 밀가루가 오븐에 구워서 나와도 하얗게 보여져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더 맛있게 노릇노릇하게 보이기 위해서 계란물, 노른자하고 물을 약간 섞어서 그걸 솔로다가 꼼꼼하게 만두 안에다 발라주면 그 부분이 훨씬 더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섞을 건데 오늘은 저희가 이걸 그릇에 묻는 양도 있으니까요. 한번 다 넣어볼게요. 선생님이 닭가슴살을 삶을 때 소금, 후추를 다 넣었기 때문에 따로 안 넣어도 되는데 나중에 또 소스를 뿌려서 먹을 거기 때문에 어, 너무 짜지 않게 해서 들어갈게요. 여기 치즈가 또 맛을 잡아주니까요. 이렇게 속재료가 완성이 됐습니다.
의외로 맛있다고 많이 했던 요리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거 아르헨티나에서 파는 것보다 더 맛있다고 해요. 어느 분이 신혼여행을 갔다 왔는데 거기보다 훨씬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우리 입맛에 맞춰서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은 여섯 개 만들 거예요. 어? 그다음에 이제 그래서 만두피 가운데다 넣고 넣고 가장 쉬워요. 우리나라 만두 만들기보다 제일 쉬운 게 이 친구들은 이렇게 납작만두 생각하시면 돼요. 반으로다가 꼭 테두리에 물을 바르거나 계란 흰자를 발라도 되는데 저희가 계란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물 바르지 않고 그대로. 근데 만약에 가져가신 만두피가 조금 더, 음, 굳어 있다 그러면 그럴 경우에는 손가락, 검지 손가락에 물을 묻혀서 테두리를 한 바퀴 삥 둘러서 이렇게 그 다음에 속을 넣으면 돼요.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어? 몇 개 만든다고 했죠? 여섯 개 만든다고 했죠? 여섯 개를 쿨쿨쿨 만들어 보겠습니다. 못난이 만두가 되려고 하네요. 이렇게. 집에 오븐 대신 에어프라이기가 있으시면 고기에도 구우실 때 여기 기름이나 기름을 바-, 살짝살짝 발라줘서 앞뒤로 발라줘서 구우시면 됩니다. 저는 물을 바르지 않는 이유가 요 속에 계란 흰자, 노른자 계란이 많이 있기도 하고요. 또 피 자체가 지금 말랑말랑해서 따로 물을 바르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물을 바를 때는 요 테두리에다 물을 발라주라고 했어요. 네 개.